쿠시 오랜만에 주인공으로 나오니까 어때? 기분을 설명을 해봐.
별로야, 별로야.
응? 쿠시 하이볼 만들어 볼까 너가? 할 수 있겠어? 오케이. 우선은 하이볼에 필요한 라임 그리고 얼음. 오늘 소개할 버번으로 하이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내 컵은 안 갖다 온 거야?
아, 너 컵은 내가 까먹고 안 갖고 왔네.
아주 고맙네.
쏘리. 펩시맨!
누가 봐도 세븐업이죠? 이번 제 차례. 역시 위스키 첫 잔은 하이볼이죠. 헉, 뭐 이게 맞냐? 따! Cheers!
Cheers.
바꿔 마셔볼까?
야, 피자.
아, 근데 그거 왜 이렇게 달아?
어우, 진짜.
오늘은 코스트코 편을 많이 요청해 주셔가지고 한번 해볼 건데, 물론 이 지금 보고 계신 보틀이 한국에선 저거 안 팔아요 라고 말씀해 주실 수도 있는데
우리는 미래에서부터 거꾸로 가는 거야. 이건 신상품이야. 그 다음에 이제 한국에 들어가는 이제 테네시 위스키 1.75리터짜리 그거를 하고서 그 다음에 이제 테네시 버번 그거 1리터짜리 그 이상한 그 노크릭처럼 생긴 병 그걸 하고서 그 뒤로 이제 켄터키 버번.
꿈이 크다 너. 그래서 코스트코 버번 얘네들 언제부터 시작했어?
코스트코 버번이나 스카치나 그런 것들을 얘기를 하자면은 결국에는 여기 얘네들을 얘기를 해야 돼.
점점 많아지는 것 같아.
알렉산더 미레이라는 독립병 회사인데 스카치는 그 회사로 코스트코에 거의 독립적으로 들어가고 있단 말이야. 근데 이 사람들이 시작을 하기 전에 이 트레이더 조스에서 독립병으로 길을 튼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코스트코로 들어간 회사야.
트레이더조스도 나오는 거 알지? 버번, 스카치 다.
알렉산더 미레이가 다 하는 거야, 그건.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이렇게 대기업에 제공을 하는 데구나.
그렇지. 이제 독립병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아, single cask 뭐 아니면은 좀 특이한 cask 아니면은 증류소가 자기네 프로파일이랑 맞지 않아가지고 버린 cask. 결국엔 독립병이라는 게 맛은 있고 개성은 있는데 그 증류소의 프로파일이랑 안 맞아가지고 안 팔리는 것들, 그런 것들을 사는 회사들이 결국에는 독립병 회사란 말이야. 근데 이 알렉산더 미레이는 정말 특이하게 어떤 식으로 갔냐면은 오히려 안 팔린, 진짜 그냥 이렇게도 저렇게도 안 팔리는 cask들을 이렇게 많이 모아가지고 트레이더 조스나 코스트코 이렇게 대기업들을 상대로 독립병을 내보내고 저렴하게. 이 알렉산더 미레이가 언제 이렇게 한번 쫙 펼쳤냐면은 맥캘런 18인가 그거를 코스트코에 한번 내보냈었어. 평이 되게 좋았거든. 진짜 그 정도 가격에 이 정도의 맛을 나올 수 있다는 건.
근데 코스트코는 사실 한국에도 물론 많이 들어가 있긴 하지만 약간 개념이 달라요. 코스트코도 한국에서 엄청 잘 되는 데고 미국에서도 엄청 잘 되는 거긴 하지만 미국의 코스트코는 되게 많아요. 한국은 이렇게 서울에 하나 있고 지역마다 하나씩 있으면은, 그러니까 미국 같은 경우에 코스트코가 한 10분 거리에 한 개씩 있을 만큼 많은 로케이션이 있어요.
쿠시너가 말했듯이 정말로 많이 있는데 캘리포니아 거하고 뭐 예를 들어서 뭐 텍사스하고 뉴욕하고 다 달라요. 웬만한 주는 이 술을 가지고 멤버십제를 하는 게 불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코스트코 회원이 없어도 아, 나는 술만 사러 들어갈 거다 하면은 코스코를 들어갈 수 있는 게 코스코고, 근데 이게 또 주마다 또 다른 게 웬만한 코스코는 이 캘리포니아 법대로 술은 리턴을 할 수가 없다? 근데 코스코는 유일하게 술을 받아줘.
아, 그래. 가져가자.
그러니까 이거 맛 없잖아? 그럼 갖고 가면은 이거를 이만큼을 마셨던 이만큼을 마셨던 이 환불이 가능해.
실험해보자.
캘리포니아는 안 된대.
아이씨.
<laughs> 코스코 버번이랑 스카치는 진짜 확 갈리는 것 같아. 스카치 같은 경우는 미국 사람들 어느 정도 독립병 마셔본 사람들은 아, 이건 땡처리하는 거다. 이거는 맛 없는 게 맛있는 것보다 훨씬 많다. 하지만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뭐 22년, 24년 숙성시켜놓은 스페이사이드를 뭐 100불 미만에 마실 수 있는 그런 경험치 얻는 식으로는 나쁘지 않다. 뭐 그런 평이야. 그러니까 좋은 평은 아니다.
이건 바튼이지.
이거는 바튼이야. 이 전에는 조금 역사가 긴데 그것도 나중에 이제 따로 에피소드 올릴 건데, 처음에는 짐빔으로 시작을 했다가 그 다음에는 이제 조지 디클, 그 다음에 테네시 디스틸링 컴퍼니, 그 다음에 바튼은 넘어온 거거든. 바튼이라 그러면은 대부분 한국 분들이 잘 쉽게 접할 수 있는 거는 1792. 이제 한국에 들어가는 뭐 1792 Small Batch, 1792 뭐 Bottled in Bonds, 뭐 풀 프루프 그런 식인데, 이 바튼의 프로파일이라고 하면 나는 솔직히 버번계 Irish 위스키라고 생각을 해. Triple distillation을 해놨다고 해도 믿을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조금 가공되고 가벼운 맛이라고 생각을 한다?
부드럽구나.
되게
얼음 타 마시기 좋은.
그런 식이야. 근데 이거를 정말로 이렇게 깊게 음미를 하는 사람들은 버펄로 트레이스랑 잭 다니엘 중간 지점이라 그러는데,
그 버팔로 트레이스는 약간 그 바닐라나 이런 카라멜이나 약간 오크 같은 맛이 있고, 잭 다니엘은 약간 덜 익은 맛, 약간 바나나 덜 익은 맛 같은,
그렇지, 정석 버번이고, 그렇지, 이제 에스터 향이나 뭐 이제 초록색 바나나 향이 나오기 때문에 그 중간 지점이라고 말하는 게 결국엔 바튼 버번이야.
그것도 좀 달고. 근데 그 말인즉슨 이도저도 아니란 뜻이잖아.
나는 솔직히 근데 거부감은 없어. 나는 땅콩 향이 안 느껴지면 되게 거부감이 없거든. 지금 켄터키주에서 어마어마하게 재고를 갖고 있는 곳이 바튼이라고 생각을 해, 나는.
근데 그 말인즉슨 어마어마하게 안 팔린다는 거 아니야?
이거 냄새 맡으면 바나나 향이 은근히 있어. 그러니까 잭 다니엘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게 거부감이 있을 수도 있단 말이야. 왜냐하면 그게 결국은 에스터 향인데 이 저숙성에서 그만큼은 아니야.
잭 다니엘만큼은 아니야.
맞아 맞아. 별로야? 우선은 되게 저숙성에다가 이 버번의 정말 안 좋은 그 거친 맛, 흠이 많이 보여. 그러니까 결국은 되게 저숙성이야 이거는.
엄청 저숙성이야.
엄청 저숙성이야. 이 바튼 같은 경우에 저숙성을 먹어보면은 그게 미국에서는 이제 Very Old Barton 뭐 그런 것들이나 뭐 1792 스몰 배치를 마셔보면은 이 흠이 많이 보여. 바나나 향이나 되게 이렇게 가공된 맛.
버튼 1792라고 적혀있는 거 알아?
결국에는 바튼이 1792야. 바튼에서 만드는 것 중 제일 이름 날리는 게 1792이기 때문에 그걸 써놓은 거야.
근데 나는 1792를 안 마셔봤잖아. 근데 만약에 1792가 이런 맛이라면 나는 1792 안 좋아할 것 같아.
나는 개인적으로 이거를 평을 한다면 1792 Small Batch Diet라고 생각할 것 같아. 1792 Small Batch는 이거보다 조금 더 나아.
이걸로 첫 버번을 시작하는 건 정말 안 될 것 같아. 버번의 매력을 못 느끼는 보틀 같아.
나도 동의해. 단 말이야.
매력이 없어.
근데 매력이 없다는 것 자체가 결국에는 하이볼 용도나 칵테일에 쓰기에는 나쁘지 않아.
그리고 이게 1리터에 18불 99면 정말 싼 거야. 정말 싼 거야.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미국과 비슷한 가격으로 들어간다 그러면은 그냥 한 병 사셔가지고 이것저것 섞어 드시기 좋으실 것 같은데, 만약 이게 만약에 버팔로 트레이스의 가격이나 뭐 벤치마크의 가격이나 그렇다 그러면 차라리 그냥 버팔로 트레이스로 가시는 게 제일 합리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결국엔 시리즈로 들어가거든? 이게 지금 small batch 46도잖아? 그 다음 게 뭐냐면은 도수를 조금 더 올려 50도로. 그 다음에 bottled in bond 4년 에이지 됐다는 걸 보장해주는 그게 있어. 가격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조금 더 비싸겠지? 그 위에 게 뭐냐면 싱글 배럴이라 그래가지고 60도로 내보내. 조금만 더 기다렸다가 single
좀 고도수 버전이 나오면은
bottled bond나 싱글 배럴을 사는 게 정답인 것 같아. 돈을 좀 더 내더라도.
저희가 만약에 이게 55도 이상 된 게 나온다 그러면 한번 구매해가지고 비교를 한번 해드릴게요.
다음은 이번에 미국에서 은근히 뭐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살 계획이 없었는데 호기심에 사봤어요. 제가 스카치를 좋아하기도 하고 아일라를 좋아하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뭐 사실 이 가격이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게다가 도수도 40%대가 아니라 50%대여가지고 뭐 아슬아슬하게 50%긴 하지만 그냥 한 번쯤 마셔볼까? 어떨까? 해가지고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
우선 색을 보면은 이거는 이제 sherry cask는 많이 안 들어가고 대부분 버번 cask가 아닐까라는 그러니까.
근데 만약 sherry였으면 sherry가 적어 자랑스럽게. 하지만 안 적은 거니까 그냥 일반 오크 cask인 거지.
너도 많이 컸다 진짜.
제일 구하기 쉬운. 나 어쩌다 이렇게 됐지?
냄새를 맡아보면은 바비큐 향이 되게 강하고 이 코를 찌르는 향이 되게 강합니다. 이거는 아일라치고는 진짜 부드럽습니다. 이건 진짜 부드럽다, 아일라치고는. 이거에 대한 나의 개인적인 의견을 한번 얘기를 해볼까? 우선은 이거에 대한 early reviews 같은 경우에는 아, 이게 Port Shallot이다, 뭐 Laphroaig 같다, Lagavulin 같다. 근데 결국에 나는 코스코에 들어갈 정도의 물량이 필요한 정도의 증류소면은 Port Shallot은 안 되고, Laphroaig 같은 경우에는 너무 지금 demand가 high하기 때문에 뭐 줄 이유가 없고, 뭐 예를 들어가지고 Lagavulin 같은 경우에는 독립병을 거의 들어가는 경우가 없고, 나는 솔직히 이게 Caol Ila일 가능성도 있지만 나는 Bunnahabhain일 거.
절대 아니야. 난 이거 솔직히 말해서 싱글 몰트라고 적혀있긴 한데 이거랑 비교 시음을 한번 해봤거든?
미쳤니? 아니 진짜 이거 맹물이야.
빨리 뒤돌아봐.
내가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내가 틀리면은 내가 이거 너가 세 번 연속해가지고 내가 세 번 다 안 맞추잖아? 라이브에서 손가락을 자를 수는 없지만 진짜 내가 뭘 할까? 내가 술을 한 달을 안 마신다. 어때?
그건 내가 재미가 없지.
그래, 그러면 내가 너 뭘 할까? 뭘 하면 재밌을 것 같아? 걸어! 야, 내가 진짜 걸어! 말을 하라고. 아니 진짜 뭐. 말을 하고 해야지.
준다?
아니야, 말을 하고 해야지 뭐.
그냥 맞춰. 아무것도 없어 그냥.
아니
그냥 네 reputation 깎이는 거지. 이게 뭔지 알아 맞춰봐.
다음 거 마시면 안 돼? <laughs> 오케이. 내가 첫 번째 게 코스코가 아니고 이게 블랙 레이블 아니면은 진짜 내가 있는 버번 다 판다. 그러니까 그냥 거저 주고 도네이션 하나 진짜.
그래서 지금 근데 까먹었어.
응.
뭐가 뭔지.
<laughs> 영상 돌려보면 알 거 아니야.
그러니까 두 번째 게 뭐라고?
두 번째 게 블랙 레이블.
두 번째 게 블랙 레이블?
너무 연해, 언니. 이게 차이가 너무 심해. 비교를 할 수 없을 정도로 심해. 근데
너는 이거가 지금 미국 가격에 좀 이게 두 배란 말이야? 이걸 두 배를 내고 살 만큼 훨씬 저게 낫다고?
충분히. 아니, 이거 두 개만 고르라 그러면 이걸 고를 것 같아.
난 두 개 고르라면 무조건 이거 고를 것 같아.
그래?
물론 완전 다르지. 이건 blended고 이거는
이거 물 마신다?
난 개인적으로 이게 물 맛이야.
너 그래서 이제 너 지금까지 열심히 쌓았던 거 다 깎이는 거야. 꿀. 담배째. <laughs> 아니, 이게 어떻게 차이가 안 나?
매력으로 따지면은 넌 이게 어떤 매력이 있는데?
이거 매력 없어.
그게 매력 그거야. 방금 전에 하이볼로도 만들어 먹었지만 이건 하이볼도 맛이었고 이거는 하이볼도 맛있고 그냥 neat로 마시기도 꿀떡꿀떡 괜찮아. 게다가 20불이잖아. 그러니까 딱 20불의 가치를 충분히 하는데 이건 40불의 가치를 한다 그러면 난 죽어도 안 할 것 같은데?
이거는 비교를 할 수 있는 급이 아니야, 진짜로. 이거는
다시 뒤돌아봐.
내가 틀리면은 조니워커 블랙, 이건 꿀향밖에 안 나오니.
그래? 뒤돌아.
뭐 똑같은 거 주겠지 뭐. 줘봐. 꿀향. 그래, 조니워커 똑같은 거 줘봤자 뭐해. 이거는 꿀향밖에 안 나. 내가 벌써 저걸 마셨기 때문에 꿀향밖에 안 나, 이거는. 그냥 확실해.
확실해? 확실해?
틀렸으면은 진짜 내가 이거는 나
다시 마셔봐.
그래, 이런 걸 좋아하지.
다시 마셔봐. <laughs> 제 마탱이 갔어?
마탱이가 갔어. 이거 혀가 갔어 이제.
<laughs> 그건 내가 섞었어.
어? 와, 대답 안 하기 잘했다 진짜.
<laughs> 난 이걸 살 바에 그냥 돈 좀 더 주고 라프로익이나 다른 거 훨씬 사겠어.
야, 나는 근데 맛있다고는 생각을 안 해.
너는 저거 맛있다고 생각해? 그러니까 돈 너 같으면 40불 다시 돈 주고 살 거야? 만약에 너가 시간 되돌릴 수 있어. 살 거야?
난 지금 현재 피트는 돈 전혀 안 내고 싶어.
아, 피트가 그냥 너가 중립적인 입장에서 내가 만약에 피트를 좋아한다면 이걸 사겠다. 내가 피트를 싫어한다면 이걸 안 사겠다. 이렇게 해야지.
내가 예전에 피트를 좋아했을 때 이걸 샀을 거 아니야, 40불에.
응. 맛을 보고도 이건 한 병쯤은 이 가격은 더 편하겠다 할 것 같아?
근데 나는 쿠릴라가 이렇게 탄내.
아니 쿠릴라 생각하지 말고 그냥 코스트코라 생각해. 왜냐면 정답은 모르는 거니까. 그냥 이게 뭐 쿠릴라에서 왔든 뭐에서 왔든 쿠릴라에서 만약에 내보냈을 때도 쿠릴라의 맛이 안 나기 때문에 쿠릴라에서 내보내는 거고 대부분 다 그렇잖아.
난 이거 40불 안 낼 것 같아, 그러면.
배럴도 어.
난 40불 안 낼 것 같아.
어쨌거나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더 와라. 응?
자 여기 자 쿠시 누나 등장.
조금만, 조금만. 아, 조금만 더 와라. 야, 조금만.
어깨 등장.
야, 어깨보다 조금만 더 신경 써라.
머리카락 등장.
아이, 조금만 더 와라.
귀 등장. 아이씨.
<laughs>
개인적으로는 가성비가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코스코긴 한데 가성비도 가성비여야 되지만 실제로 맛이 그만큼도 따라줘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아무리 20불짜리여도 아무리 10불짜리여도 맛이 없으면 10불 날리는 거지. 난 개인적으로 아일라는 고유의 캐릭터가 있어야지만 아일라라는 느낌이 들어. 뭐 라프로익은 라프로익, 뭐 라가블린 라가블린. 나 이제는 나도 꽤 많이 마셔봤으니까 얘기할 수가 있지만 뭐 코일라 뭐 킬크란 진짜 맛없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난 근데 그런 비린내 나는 그게 좋아.
그러니까 대부분 다 맛이 없더라도 그래도 고유의 캐릭터가 있단 말이야. 아, 이거는 킬크란이다. 이거는 쿠일라다. 이거는 뭐 라프로익이다. 약간 그런 고유의 캐릭터가 있는데 나는 개인적으로는 두 개가 한국에 들어가더라도 굳이 안 사셔도 되는 보틀인 것 같고, 근데 만약에 가격이 싸게 들어간다 하면 괜찮을 것 같아.
아, 근데 한국에 이게 40불에 들어가, 4만 원 들어간다면 당연히 사야 될 거야.
한국, 그러니까 당연한 건 아닌데, 그러니까 피트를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괜찮을 것 같은데 피트를 좋아하시는 분, 그러니까 나 같은, 아니 나 같은,
아, 아니지. 야, 피트 좋아하는 사람이 이거 당연히 사야지.
그래서 내가 샀는데 별로라니까?
너는 쿠릴라를, 그러니까 담배째를 안 좋아해.
난 쿠일라 맛있어!
넌 어렵게 커클랜드 버번이랑 싱글몰트 구했는데 와이프가 그냥
네가 구했냐? 내가 다 샀지?
어렵게 커클랜드 버번하고 싱글몰트 구해와가지고 어렵게 쉽게 앉아가지고 누워서 떡 먹기 했는데 와이프가.
내가 했다니까 다.